반갑다. 오늘도 섹시하고 cute한 카앗트다. 이번 영상은 민감한 주제를 다루고 있다. 다소 과격한 표현이 나올 수도 있으니 보기 싫은 사람은 일단 구독을 눌러보자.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바로 삼 회차 개발팀과의 만남이다. 다양한 지랄, 아니 내용들이 나왔지만 필자는 누가 봐도 문제가 많은 내용들만 정리했기 때문에 어, 카앗트님 이 내용은 왜 없나요? 같은 궁금증이 생긴다면 댓글을 달아보도록 하자. 우선 결론이다. 냠블 이 새끼들은 간담회 몇 번 했다고는 하나 별로 바뀌는 게 없는 것 같다. 이전까지는 장난 반 진심 반으로 했던 말이지만 진짜 왜 안 망하는지 모르겠다. 먼저 이 사진을 같이 보도록 하자. 이 사진은 님블이 자신들이 한 일을 생색내기 위해 가져온 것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이 이 사진을 보면 오, 그래도 얘네들 패치 뭔가 많이 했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과연 그럴까? 정말 야터널 리턴이 전 시즌에 비해서 발전했을까? 놀랍게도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 패치 내역에서 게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들을 꼽으면 신규 실험체 추가, 닭 가죽 패치, 배트와 매트 생성 위치 추가와 안전지대에서의 스폰 운석 위치 추가, 이 정도밖에 없다. 놀랍게도 이게 님블뉴런이 삼 개월 동안 한 일이다. 그 정도면 많이 한 게 아닌가 싶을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열어보면 코미디가 따로 없다. 정신없는 스케줄에 맞춰서 출시한 신규 실험체 추가는 각종 버그를 유발하였다. 거기에 더해 기존 유저들을 우롱이라도 하는 듯 본인들이 슬로건으로 걸고 진행한 신규 실험체의 밸런스는 엉망이었다. 중소기업이 밸런스 조정하기 힘들고 버그도 잡기 힘든 건 알고 있다. 우리의 능력 부족이다. 노력했지만 망했다. 너그럽게 봐달라. 애정을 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하며 바쁜 와중에 시간과 돈을 쓰며 즐기는 유저들이 그걸 이해해줘야 할 이유는 없다. 유저들이 느끼는 가장 큰 불만은 게임 안에서의 문제가 아니다. 솔직히 첫 시즌부터 한결같이 개판이었기 때문에 오래된 유저들은 체념하고 플레이하는 것에 가깝다. 스킨과 패스 같은 수익 모델로 유저들을 상대로 적지 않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 이를 언제까지고 좋게 바라볼 유저들이 있을까? 야터널 리턴의 새로운 시즌이 지금까지의 시즌과 비교한다면 나빠졌으면 나빠졌지 좋아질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그도 그럴게. 냠블 이 새끼들은 자기들이 내뱉은 말조차 제대로 지키지 않는다. 혹시 아직까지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
공식 방송에서 트랩에 각종 부가 효과를 넣겠다던 발언, 이제는 반년도 더 된 이야기다. 밸런스. 냠블 이 새끼들이 밸런스 조정을 하는 법을 알고는 있는 걸까? 버그는 어떨까? 지금까지 올바르고 신속한 대처를 한 적이 없다. 생긴 지 며칠, 길게는 몇 주, 몇 달이 지났는데 영상을 만드는 지금까지도 수정되지 않는 버그들이 수두룩하다. 다음 주제는 듀오, 스쿼드의 인구 저하 문제다. 변화가 없어서 듀쿼드가 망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듀오, 스쿼드가 왜 이렇게 지랄이 났는지 정말 모르는 걸까? 이 정도면 여론이 야랄날까봐 일부러 중심 주제를 피해가는 것 같다. 솔로 밸런스조차 지금 저 야랄이 났는데 듀쿼드는 겨우 보정치 하나로 밸런스가 맞춰질 거라고 생각한 걸까? 솔로에서 좋다고 생각하는 캐릭터들은 무엇을 기준으로 삼을까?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딜, 시시기, 유지력 등을 꼽는다. 이 모든 걸 가지고 있는 사기캐들이 루미아 섬에 수두룩하단 건 모두 알고 있을 것이다. 해진이라던가 뭐 해진이라던가. 그리고 이 사기캐들은 당연히 듀오나 스쿼드에서도 압도적인 위력을 뿜어낸다. 잘못 만들어진 사기캐들은 조합에 따라 몇 배 더 강해진다. 평범한 조합은 사기캐가 있는 조합을 이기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이 사실은 일부 유저만 아는 게 아니라 모든 야터널 리턴 유저들이 다 알고 있다. 솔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듀쿼드로 온 사람들인데 밸런스는 더 십창이 나 있으니 하는 사람이 줄어드는 것도 당연한 결과다. 이 문제는 친구나 지인에게 이 게임을 같이 하자고 권유할 수 없는 결과를 낳는다. 악순환의 고리. 냠블이 말한 야터널 리턴의 현재 상황이다. 이 나아지지 않는 상황을 보고 접는 유저가 늘어나니 냠블은 이 주마다 콘텐츠를 많이 넣으려고 하는데 능력도 안 되면서 이것저것 뭔가 많이 넣다 보니 버그가 많아지고 그 버그를 고치느라 결국 새롭게 추가되는 컨텐츠의 질 역시 떨어진다. 가장 큰 문제점이 여기에 있다. 일반적인 게임사들의 분기별 로드맵을 보게 되면 해야 할 일들을 인력과 예산대로 적절하게 분배하여 문제가 없도록 진행한다. 그런 프로젝트들은 시간을 많이 쓴 만큼 버그도 없고 쾌적하게 진행되는 게 대부분이다. 하지만 이 보통의 상식은 야터널 리턴과는 통용되지 않는다. 이 게임은 무엇 하나 제대로 된 부분이 존재하지 않는다. 무엇보다 가장 답답한 점을 꼽아보자. 우리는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다. 우리는 이 문제의 해결 방법을 알고 있다. 말은 항상 이렇게 하지만 문제는 해결된 적이 없다. 돌려 돌려 말했지만 짧게 요약하자면 차마 욕은 못하겠고 능력 없다는 소리다.
콘텐츠가 망했어도 어차피 벨페만 잘하면 된다. 그동안의 패치 노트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언제나 엉망이었다. 항상 졸음운전을 하는 버스기사를 생각해보자. 자신이 운행하는 버스를 이용하는 손님이 줄자 버스기사는 고민을 한다. 다음 내용은 개발팀이 실제로 한 말이다. 더 많은 사람이 타려면 차 크기를 키워야 한다. 엔진 설계하고 타이어부터 사이드미러 전부 대형차에 맞게 조절을 해야 한다. 근데 당장이 급하니까 이 주마다 천장 조금 뜯어 늘리고 뒷자리 좀 늘리고 하는 것 같다. 정작 사람들이 버스기사에게 원하는 것은 따로 있는데 기사 본인만 그걸 모른다. 냠블의 패치 방식이 항상 그래왔다. 그래도 예전에는 블서라는 게임 자체가 싫어서 떠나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근데 기다리며 지켜봐도 달라지는 게 없으니 나아질 거라 생각하며 지켜본 유저들의 시선은 어디를 향할까? 게임 규모는 작아도 운영진들이 유능해서 잘 돌아가는 게임들도 많다. 반면 게임 규모도 예전보다 많이 커졌는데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라니. 그만 알아보자. 이번 시즌에는 신규 콘텐츠 추가를 잠시 멈추고 버그 픽스만 할까 라는 생각도 했을 정도라고 고백했다. 이 발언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데 게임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버그는 존재가 확인됨과 즉시 해결을 해야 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옳다. 지금까지 존재하는 버그들이 아직 고쳐지지 않은 것들이 많은데 버그 픽스는 뒷전이고 신규 실험체 출시에 미쳐서 방치했다는 게 말이 될까? 정말이지 설마 설마 하면서
능력이 안 돼서 못 잡은 거겠지? 바빠서 이런 게 있는 줄도 모르는 거겠지?
그렇게 행복회로라도 돌리던 사람들을 한순간에 바보로 만들어버렸다. 버그 악용과 핵 때문에 망한 대기업의 게임들이 한두 개가 아닌데 왜 이러는 걸까? 님블이 여전히 방치하는 간단한 버그 악용 사례를 하나 꼽아보라면 특정 실험체의 특정 행동은 발소리를 숨겨준다 라는 버그가 있다. 이는 선택받은 몇몇 실험체들만 사용할 수 있는데 해당 실험체를 사용하는 상위 랭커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이 버그를 악용하여 점수를 올려왔다. 그리고 캐시나 버니스와 같이 심각한 버그를 악용하여 점수를 올린 스트리머, 랭커들의 점수 역시 냠블은 실물 보상을 지급하면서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정말이지 코미디가 따로 없다. 버그 픽스의 비중을 늘린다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버그가 발견되면 당연히 버그 자체를 바로 잡기 위해 사력을 다해야지. 벌레 때문에 집이 타고 있는데 구경하고 있는 거랑 다를 게 없다. 심지어 이 새끼들은 패치를 아예 안 했으면 차라리.
아, 맞네. 원래 이런 게임이었지?
그러면 기대라도 안 하는데 분명히 그럴 텐데.
우리의 냠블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이 미친놈들은 패치 노트에 해당 버그를 수정했다고 명시했으나 해당 버그는 고쳐지지 않았다. 본인들이 공식 방송에서 했던 말도 지키지 않는다. 유저와의 관계에서 신뢰를 잃었다. 본인들의 패치 노트에 실제로 적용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적어넣었다. 이런 건 뭐 하자는 걸까? 게임에서 발생하는 치명적인 버그들을 그저 잡기 어렵다는 이유로, 능력이 안 된다는 이유로 방치한다. 그런데 여전히 스킨과 패스권을 팔아먹으면서 그저 본인들의 이익만을 챙긴다. 여기 가장 중요한 무언가를 무시하고 유저들을 배려하지 않으나 자기들의 이익만은 확실하게 챙기는 게임사가 있다. 이 영상을 보고도 이터널 리턴은 그런 게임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막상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해놓고 보니 대본 검토를 하는 지금도 코웃음이 절로 나온다. 아무래도 이번 주제는 분량이 분량이다 보니 이 부작으로 진행될 것 같다. 다음 영상은 이번 영상에서 차마 다루지 못한 참신한 내용들이 나올 예정이니 기대해줬으면 한다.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맙다. 재밌게 봤다면 구독 눌러줘라. 좋아요도 부탁한다. 그럼 다들 이만.